네, 안녕하세요. 아이코닉 성형외과의 정의영 원장입니다. 요즘 늑연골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봅니다. 그래서 오늘 주제는 늑연골 맞죠?
네, 원장님 기증늑연골에 대해서 알려주세요.
우선 저희가 쓴 전문용어로는 동종조직 이식술에 해당하는데요. 즉 다른 사람의 연골을 사용해서 수술하게 되는 거죠. 우선 연골은 또 특징이 있어요. 연골세포가 사람의 성장에 따라서 연골을 다 만들고 세포는 없어지기 때문에 세포 자체가 없는 조직이 돼요. 그래서 재생도 되지 않고요. 그것 또한 항원성도 적기 때문에 사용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또 남아있는 항원성의 제거 및 멸균, 그리고 깨끗한 보관은 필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구독!
그럼 어떤 경우에 기증늑연골을 사용하게 되는 건가요?
일반적으로는 이제 코 수술하는 경우에는 자가조직인 비중격이나 아니면 이제 귀연골을 사용해서 콧끝 모양을 주로 만들어주게 되고, 또 보형물을 이용해서 이제 콧대를 만들어주는 방법이 일반적이면서도 제일 많이 사용되는 방법인데요. 근데 이런 조직의 양이 부족할 경우들이 있고요. 그리고 또 환자가 강력하게 자신의 조직만 원하는 경우가 있을 경우에 자신의 늑연골을 사용하게 되는데요. 근데 결국 문제는 자가늑연골은 가슴부터 가슴 부육이죠. 3, 4cm 정도의 바늘을 남기게 되기 때문에 그런 바늘을 남기는 게 싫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기증늑연골을 사용하고요. 또 코끝 수술이나 길이 연장 수술을 할 경우에 또 저희 재료가 부족하면 어쩔 수 없이 이런 기증늑연골을 사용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.
그렇다면 기증늑연골은 안전한 재료가 맞는 걸까요?
안전한 재료가 맞다, 맞다. 이건 솔직히 좀 이거는 상황에 따라 달라질 것 같은데요. 보형물이나 기증늑연골은 결국 내 것이 아닌 이물질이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러므로 이제 내 조직, 자가 조직에 비해서는 어떤 거부 반응이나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은 조금 더 높다고 할 수 있어요. 그러나 전체적 확률로 보았을 때는 또 아주 높은 건 아니거든요. 그럼으로써 사용을 함으로써 얻는 이득이 큰 경우에는 쓸 수밖에 없는 것이죠. 그리고 또 이렇게 사용함으로써 수술에서도 도움이 되고 결과도 도움이 되긴 하는데, 결국 제일 중요한 거는요, 무분별하게 사용해서 필요 없는 경우까지 사용하는 경우는 지양되어야 하겠죠. 그리고 기증늑연골의 경우는 보관 및 사용을 위해서는 전처치를 하게 되는데요. 이런 전처치 과정을 거치게 되면 이제 연골 특유의 탄성이나 이런 것들이 더 떨어지고 조금 더 생체 내에서 쉽게 흡수될 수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자가연골을 쓰는 경우보다는 조금 더 딱딱해지는 경향이 있고, 또 얼마큼 흡수되느냐에 따라서 수술 후에 모양 변형의 가능성도 조금 더 높은 경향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.
결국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결국 제일 적합한 재료가 필요하고 이를 어떻게 사용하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. 단순히 기증늑연골이 좋다 안 좋다 이런 것보다는요, 어떻게 사용하는 게 더 중요하겠죠. 그래서 수술이란 정답이 있다기보다는 각자 다른 답을 가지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상담 과정을 통하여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걸 찾아서 수술해야지 최고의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. 어쨌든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